안녕하십니까. 충남일개미입니다. 어, 오늘 명신산업 실적 발표, 오늘도 역시나 어, 장 마감하고 나서 실적 발표를 해가지고 어, 어떠한 기대를 볼 수도 없었고 시간 외에서도 특별한 특이사항은 오히려 더 떨어졌다는 게 보였습니다. 어, 명신산업의 뉴스 시황을 보면은 매출액은 전년 대비 무려 삼십육 점 구삼 퍼센트나 올랐는데 영업이익이 오 퍼센트나 넘게 떨어졌어요. 어, 이천이십 년도에는 육백육십이억이었는데 어, 올해는, 아, 이십일 년에는 육백이십팔억으로 꽤 많이 떨어졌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재무 정보를 봤을 때 영업이익이 십칠 년에는 팔십육억, 십팔 년에는 백사십억, 십구 년에는 오백구십육억 계속 어, 상승을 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고 보고, 어, 이십 년에 육백육십이억에서 지금 육백이십팔억으로 좀 떨어지긴 했어도 그래도 어, 육백억대 이상을 유지하면서 그래도 어, 어느 정도 영업이익을 이제 꾸준하게 낼 수 있는 거를 어, 가늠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올해도 어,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지만은 전기차가 지금 계속 대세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, 종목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어, 상황 차트 자체 상황은 지금 안 좋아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여기 어, 공시를 보면은 사 번에 매출액 또는 손익 구조 변동 주요 원인, 글로벌 전기차 어, 물량 증가에 따른 매출 증가, 이게 매출액의 매출액 삼십육 퍼센트 이상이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었지만은 글로벌 물류 대란으로 일시적 물류 비용 증가, 아마 반도체 대란 같은 일, 일들도 있으니까 이 차가 빨리빨리 나올 수가 없으니까 어, 보유하거나 뭐 관리하는데 비용이 더 들어가지고 이게 영업이익을 많이 떨어뜨리는 요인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, 들고 있습니다.
아무튼 오늘 오 퍼센트나 넘게 하락을 해가지고 진짜 충격입니다. 지금이 거의 역대급 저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거의 그냥 신저점이라 봐도 되기 때문에 이 가격에 들어간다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. 저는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어, 저번 영상에서 시청자 한 분께서 매물대에 대해서 물어봤었는데 여기 오른, 여기 오른쪽에 톱니바퀴 모양 있죠? 이거를 누르면은 오버레이에서 매물대 이거를 체크를 해주시고 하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초록색, 빨간 색깔 지금 매물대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매물대는 거래량하고 여기, 여기 아래에 있는 거래량하고 그리고 이쪽 위쪽에 있는 가격에 따라서 이제 여기가 빨간색으로 나오잖아요. 지금 뭐 삼만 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 뭐 이 정도 가격 선에서 많은 사람들이 어, 거래를 해가지고 이 여기에 있는 매물대가 가장 많이 있다는 거고, 그리고 어, 이 위쪽으로는 매물대가 거의 없고 여기 육 퍼센트, 구 퍼센트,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골고루 분포가 돼 있으며 지금 삼만 원 정도 가격대에서 이만 원 후반에서 삼만 원대 가격대 매물대가 지금 가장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수를 한, 한다 하더라도 지금 가격에 매수를 한다 하더라도 지금 이만 칠천 원 정도 되면은 엄청난 매물대에 막혀서 저항이죠. 이게 이 큰 매물대가 저항이 돼가지고 올라가기가 힘들지 않을까. 상한가 되기 전에 사람들이 엄청 많이 본전되면 팔려는 생각 때문에 안 올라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명신산업은 일 년은 더 지켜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지금 들고 있고, 또 명신산업뿐만 아니라 모든 주식들이 다들 지금 상황이 다들 오늘 막 마이너스 팔 퍼센트, 칠 퍼센트 막 난리가 났습니다. 그냥 파란불이 엄청 많아가지고 꼭 명신산업만 이렇게 문제가 있는 주식이라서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버틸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그래서 오늘 저의 수익률은 어, 마이너스 삼십칠 점 오육 퍼센트, 평가손익은 마이너스 사천팔백구만 천오백칠십일 원입니다. 아, 조만간 오천만 원 마이너스 찍을 것 같은데 진짜 어질어질합니다. 아무튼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 짓고, 어, 버티시는 주주분들도 많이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